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지구의 날이라서 제가 어, 차에서 우리 딸내미 기다리면서 잠깐 영상을 켜봤어요. 요즘은 사람들이 환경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무해템이라고 하죠. 환경에 악영향을 주지 않는 제품들, 그러니까 쓰면 쓸수록 지구한테 좋은 제품들, 그런 것들 말하는 거죠. 근데 화장품이 무해템이랑 무슨 상관있냐, 지구의 날이랑 무슨 상관있냐 라고 하시겠지만 상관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은 많이 없어졌지만 어, 미세 플라스틱 기억나시죠? 화장품 안에 스크럽을 하기 위해서 미세 플라스틱을 많이 넣었고, 그 미세 플라스틱이 어, 화장실에서 녹지 않아서 흘러 흘러 흘러가서 강물과 바다로 가서 그 바다 생물들이 다 몸에 축적이 된 거예요. 그래서 몸에 노폐물로도 남아있기도 하고 죽음에 이르기까지도 하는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요즘은 많이 사라졌지만 화장품 용기 하나, 포장재 하나가 자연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브랜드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해요. 이 브랜드는요, 화장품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기부가 되고요, 환경도 살릴 수 있는 브랜드예요. 바로 뉴스킨 중에 에포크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이 브랜드가 만들어진 배경이 좀 놀랐거든요. 어, 어떤 식물학자가 있었어요. 민속 식물학자가 계셨는데 그분이 삼십 년 넘게 원주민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면서 문화도 연구하고 동식물도 연구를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분한테 어떤 큰 굴지의 화장품 업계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당신이 연구하는 그 식물들의 그 성분을 가지고 화장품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떻겠냐라고 했더니 이 박사님이 좋다, 만들어도 좋다. 그런데 여기 있는 이 사람들한테, 원주민들한테 기부도 좀 같이 해줄 수 있냐고 제안을 했더니 안 된다, 무산이 되었다고 해요. 근데 이 소식을 들은 뉴스킨이라는 회사가 이 박사님한테 찾아가서 당신이 원하는 그 기부 내가 해줄 테니까 우리 같이 화장품 만들어 보자 그랬더니 이제 박사님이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Oh my god.
우리가 화장품을 만드는 이유는 세상 사람들을 돕기 위함이다. 우리만의 어떤 이득을 취하기 위함은 아니다 라고 해서
Sustainability and our impact on people, products, and the
이런 철학적인 것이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나올 수 있었던 화장품이고요. 이게 벌써 십오 년이 됐다고 해요. 제품이 하나 팔릴 때마다 이십오 센트씩 기부가 됐고요. 십오 년이 지난 지금은요, 벌써 이백억 이상이 쌓였다고 해요. 근데 그보다 시간이 더 지났기 때문에 지금은 기부액이 훨씬 많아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기부액으로 어떤 걸 했냐면요, 멸종 위기의 동식물들한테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을 같이 가꿔주고, 그리고 거기 원주민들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학교도 지어주고 있고, 원주민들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요, 이 브랜드는요, 포장도 굉장히 다르거든요. 에포크 제품뿐만 아니라 뉴트리센셜즈 그 제품들도 땅에 그대로 묻으면은 자연 분해돼서 없어지는 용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썩는 플라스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저희 제품 중에 트루페이스 물방울 모양으로 생긴 게 있어요. 근데 요것도 그냥 물에 놔두면은 그대로 생분해돼서 없어져요.
자연 분해되는 거죠. 플라스틱이 쓰레기처럼 남지 않는다. 자연 분해돼서 다시 자연으로 돌아간다. 이게 핵심이겠죠. 이런 노력과 함께 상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어떤 상을 받았냐면요. Global Green Beauty Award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가장 지속 가능한 포장 부문에서 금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게 진짜 지속 가능한 뷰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화장품을 쓰면 쓸수록 환경을 살릴 수 있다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서 쓰는 그런 소비가 아니라 굉장히 내 지구를 살리기 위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쓰는 로션 하나가 지구를 살리는 행동이 될 수 있어요.